오늘은 팔십이 되신 할아버지가 가꾸시는 행복한 정원을 방문했습니다. 집이 경사지로 되어 있습니다. 꽃이 활짝 폈어요. 꽃잔디도 피고 자산홍, 영산홍도 어젯밤에 비를 맞고서 피기 시작했습니다. 여기는 언덕이기 때문에 집을 생긴 대로, 정원을 생긴, 땅 생긴 대로 꾸미셨습니다. 대지는 이백여 평 되고요. 집은 한 사십여 평 되겠습니다. 발파석으로 쌓고 그 사이에 철쭉과 꽃잔디, 자산홍, 영산홍을 끼웠습니다. 그리고 해양목도 끼워서 심고요. 아주 꽃들이 반갑게 미소를 짓고 있어요. 야생화도 많이 심었는데 아직 크질 않았습니다. 여기는 산중턱이에요. 집을 생긴 대로 져서 일 층에는 차고가 있습니다. 다른 편에도 발파석을 놓고 또 자연석을 놓고 서름에 여기에 누운향나무를 심으셨습니다. 그 뒤에는 명자나무 꽃이 활짝 폈고요. 옆에도 조각 작품을 놓으셨습니다. 아마 이번 주말이면은 활짝 필 것 같아요. 산 중턱입니다. 자연석을, 자연석이 여기는 산하를 보는 자연석 같은 자연석만 있습니다. 자연석을 드문드문 놓고 누운 향나무를 놨습니다. 그리고 야생화를 심으셨어요. 현관, 현관으로 들어가는데도 자연석을 놨습니다. 또 잔디도 심으셨어요. 한쪽으로는 야생화 꽃들이 있습니다. 나무에다 물병을 달아 놓으셨어요. 아마 나무 수형을 잡나 봅니다.
자연석이 아주 아름답고 멋있는 자연석이 있습니다. 여기는 부처손을 올려서 어제만 해도 돌단풍도 있습니다. 어제만 해도 부처손이 누워 있었는데 오늘은 깨어나 아주 미소를 짓고 있군요. 그 밑에는 눈향나무가 있습니다. 옆에는 연못을 또 조그맣게 파셨어요. 박태기나무도 한참 피었습니다. 라이락도 피어서 향기를 또 내고 있습니다. 그 옆에는 반송이 또 있고요. 아주 신경을 많이 쓰셨어요. 산하를 보시는 것 같습니다. 계단에 올라가는데도 자연석을 놨습니다. 그리고 꽃잔디를 놓고 한쪽에는 눈향나무를 심으셨습니다. 여기 불도화도 있고요. 또 사철나무도 있습니다. 여기는 파고라식으로 해서 인동덩굴을 올렸습니다. 부처손이 밤비를 맞고 다 깨어났어요. 새소리가, 새들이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아주 바닷속에서 꺼낸 자연석 같아요. 아주 수, 수만 년 된 자연석 같습니다. 줄기가 아주 대단하게 나 있습니다. 그 옆에는 수국이 있고요. 수국도 꽃몽우리가 섰습니다. 현관 앞에도 기와와 또 꽃들을 놔서 보기 좋고 아름답게 절구도 있습니다. 놨습니다. 집 앞에는 자연석으로 화단을 놓고 거기에다가 블루베리를 심었습니다. 화분을 만들어서 블루베리를 심었어요. 아주 블루베리가 보기가 좋군요.
하우스에도 모종이 있는데 거북이가 양쪽에서 지켜주고 있습니다. 아주 유머와 재치가 넘치게 해 놓으셨습니다. 모종을 이제 바로 옮겨 심으실 계획이신 것 같아요. 하나의 산화를 보는 것 같습니다. 아주 자연석이 아주 보기 좋은 자연석이 있습니다. 그 옆에는 모과나무가 키가 한 삼 미터, 밑에 지름이 한 이십오 전 되는 모과나무가 서서 자연석을 지켜주고 있는 것 같아요. 뜰 안을 지켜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도 조그만 연못을 만들었습니다. 만들고 여기 연이 떠 있군요. 한참 오, 유월 달에는 아주 볼만하겠습니다. 저 뒤에는 블루베리를 심으셨습니다. 아주 블루베리를 관리를 아주 잘하셨어요. 또 하우스도 있고 하우스에도 장작이 많군요. 그 옆에는 황토방을 지었습니다. 위에 기와를 올리고 황토방을 지어서 아주 나무 장작이 많군요. 그래서 잠깐 부엌을 볼까요? 황토방을 만들어서 아주 쓰기 좋고 살기 좋게 하셨습니다. 장작도 아주 많이 쌓아 놓으셨어요. 여기는 후문입니다. 오늘은 팔십이 되신 할아버지가 갖고 계시는 행복한 정원을 방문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